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일엽편주TV입니다. 교통안전표지 중에 보면요, 크게 세 가지가 있죠. 주의, 규제, 지시표지. 자, 화면에 보시는 거는 이와 같이 차로에 1차로, 2차로, 3차로 요런 데 보면은 이제 이렇게 좌회전 표시, 직진 표시, 우회전 표시가 있잖아요. 자, 그럼 이거는 이 지시 표시죠. 지시 표시. 지시한 대로 가란 얘기죠. 자, 직진하란 얘기입니다. 자동차가 이 교차로에서 직진. 여기에 예를 들어서 녹색 신호가 들어오면은 녹색 신호나 좌회전 신호가 동시에 들어왔다. 그러면 1차로는 좌회전하면 되고, 2차로는 직진하면 되고, 3차로는 우회전하면 됩니다. 그런데 뭐 여기 적색 등호가 들어와도 우회전 차량은 우회전할 수 있죠. 자, 그래서 일단은 이 문제는 뭐냐 하면요. 자, 여기에서 교차로 통행 방법에서 문제가 되는 것이, 여기 보면 교차로 통행 방법이 보면 여러분들 도로교통법 제25조에 보면요, 교차로 통행 방법이 있잖아요. 교차로 통행 방법 25조 1항, 모든 차의 운전자는 교차로에서 우회전을 하고자 하는 때에는 미리 도로의 우측 가장자리를 서행하면서 우회전하여야 한다. 이렇게 돼 있죠. 그러니까 우측 차량은 일단 뭡니까? 도로교통법 25조 1항에 우회전하고자 할 때는 도로의 우측 가장자리를 미리 서행하면서 우회전해라. 이렇게 나와 있죠. 지시가 되어 있죠. 그럼 자, 법에서 이렇게 되어 있고요. 그럼 자, 실제로 한번 봅시다. 어떤 경우가 있느냐 하면요. 자, 여기서 자, 우리가 실전에서 인터넷에 많이 떠도는 거 이런 것들이 있어요. 경우가. 자, 직진차로는 무조건 직진해야 돼요. 그 다음에 우회전 차로에 있는 3차로에 있는 우회전 차는 이쪽에 건너가서 교차로 건너가서 이게 3차로로 직진도 할 수 있고, 1차로에는 교차로 건너가서 1차로로 들어갈 수도 있다. 그리고 두 개 다 된다 이거야. 자, 좌회전 직진, 이거는 우회전 직진. 직진 차로는 무조건 직진해야 된다. 이게 지금 제가 보니까 이런 것들이 있더라고요. 그러면 이런 거는 분명히 뭡니까? 도로교통법 제25조 1항을 어긴 거잖아요. 그죠? 일단은 지시표시를 안 따랐잖아요. 주의규제 지시 중에서 교통안전표시 중에 지시표시를 따르지 않고, 여기에서 예를 들어 가지고 이제 이 차가 2차로의 차가 직진만 하는데, 자, 직진 신호가 들어와서 직진하다가 교차로에 딱 들어왔어요. 자, 여기에 교차로에 딱 들어섰는데 내가 다음 차로는 3차로 넣어야 되겠다. 왜? 저쪽에서 가서 우회전 해가지고 가야 되기 때문에 목적지가. 그러면 여기서 교차로에서 딱 넣는데 보통 교차로에서는 잘 충돌이 안 돼요. 3차로에도 여기서 직진할 수 있겠죠. 할 수 있는데 우회전만 하라고 되어 있는데 왜 직진할까요? 참 그것도 제가 의문입니다. 인터넷에 보니까 그렇게 되어 있더라고요. 한번 들어가 보시면 그런 게 있는데, 자, 일단은 여기서 주로 어디서 충돌을 많이 하느냐 하면은 이 직진 차로에 2차로에 있던 차가 여기서 우회전 3차로로 이제 넣으려고 들어갔어요. 들어갔는데 뒤에 온 차가 뒷꽁무니를 완전히 받아버리면은 이 3차로 우회전 해야 되는데 2차로에 있던 차가 직진했기 때문에 이거는 제가 볼 때는 불법입니다. 왜? 25조 1항을 어겼어요. 도로교통법. 그런데 과실상계를 하더라고요. 자, 그 다음에 충돌을 하지 않고 추돌을 하지 않고 이 차가 쭉 가다가 우측 차로로 넣었단 말입니다. 건너편에 우측 차로로 넣는데 이 차가 피하다가 보니까 이쪽에 인도 쪽으로 들어가서 경계선을 받아버리고 자기 차가 부서졌어. 인적 피해도 없고 물적 피해만 났어요. 자, 이런 것도 과실상계를 하는 방송을 제가 봤습니다. 전문가라는 분들이. 전문가인지 뭐 하여튼 모르겠습니다만은, 그러면은 자꾸 법을 어겨, 일단 법은 뭡니까? 법에 도로교통법이라는 모법이 있잖아요. 도로교통법을 갖다가 어기는 거잖아요. 이 3차로의 차가. 이 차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그럼 직진차로에 있는 차는 왜 좌회전 우회전이 안 됩니까? 이게 말이 안 되죠. 이런 것들이 버젓이 인터넷에 떠돌아다니고 있습니다. 있고 방송하시는 분들도 유튜브 방송이나 뭐 이런 것들 보면은 불명확한 사실을 가지고 자꾸 이런 식으로 이 방송을 하더라고요. 제가 봤을 때는. 자, 또 한 번 제가 보여드릴게요. 보세요. 이렇게 25조 1항의 교차로 통행 방법이 나와 있잖아요. 우회전, 좌회전도 마찬가지거든요. 좌회전은 무조건 좌회전 하셔야 돼. 좌회전. 자, 좌회전. 1차로는 무조건 좌회전. 3차로는 무조건 우회전. 우회전도 그냥 하라는 게 아니고 뭡니까? 서행하면서, 미리 서행하면서 서서히 우회전하라고 돼 있잖아요. 어디 여기서 직진하라고 돼 있습니까? 법에. 그러니까 다른 걸 따지시면 안 돼. 뭐 형사소송법 이런 거 다 귀찮잖아요. 골치 아프고. 그렇게 가지 마시고 여기서 지키시기 바랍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제 주장이 뭐 틀리진 않을 거예요. 아마 이 지시표지대로 운행하는 것이 맞다. 이렇게 보고 제가 여러분들께 안내 말씀드리는 겁니다. 제 말씀이, 제 이 영상이 뭐 안전운전에 조금이라도 참고가 되신다면은 구독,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지금까지 제 영상을 봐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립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늘 안전운전 하십시오.